먼저 병화일간은 넓게 빛나는 태양, 광채, 밝은 것을 의미해서 숨김없이 표현을 하거나 당당하게 자신의 생각과 목표, 욕구 이런 거에 대해서 솔직한 스타일로 연인을 대할 때도 솔직함과 당당함이 매력으로 보이기도 하고 스스로 속내나 비밀스러움을 오픈하는 스타일이 되기 때문에 파악하기가 쉬운 연인이 되기 쉬운데요. 병화일간의 당당함은 떳떳하게 살아가는 의미랑은 조금 다르게 보시면 돼요. 자신이 어떠한 표현이나 행동에 대해서 연인에게 당당하다라는 의미인 거지 진실된다라고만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특히 수기운이 이런 식으로 월지나 일지에 많이 있거나 화행이 없는 경우에는 겉으로는 밝아 보이고 반듯해 보이지만 밤하늘의 달빛처럼 내면의 모습과 겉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연인에게 혼란함을 주기도 하고 심할 경우에는 자신이 밝음을 지향하는지 어두운 것을 지향하는지 헷갈려 하기도 해요. 병화일간의 매력은 밝고 숨김없고 당당함과 명랑함이 장점이 되는데 수기운이 사주에 이렇게 많아버리면 수일간처럼 비밀스럽다거나 다크함이 섞이게 되면서 이중성을 띠게 되는 연애 스타일이 발견될 수 있다는 점을 스스로 인지하고 연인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공유하며 소통을 자주 하며 오해가 쌓이지 않게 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사주만 보지 마세요. 프로필 링크 들어가서 내 사주와 잘 맞는 인연까지 소개받으세요.